자, 다음 레벨 3의 3번 문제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지금 1단원에서 레벨 3로 되게 기죽여 놓고서는 지금 여기서는 기를 도려 살려주고 있어. 문제 자체가 굉장히 쉬워, 여기선. 자, 문제를 한번 봅시다. 3번에 y는 2의 x승 마이너스 1, 이거 위의 점 A, A점이 t, 2의 t승 마이너스 1이야. 그냥 일반적인 점을 잡았다는 얘기야, 그지? 일반적인 점을 잡았을 때 그때 직선 L이, 접선을 직선 L, L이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어. B점. 자, 그럼 접선 방정식 구하라는 얘기네, 그죠? 요까지만 읽고 접선 방정식 바로 들어갑시다. 자, L의 방정식은 y는 주어진 식 요거를 미분해버리면 그냥 2의 x승이잖아, 그지? 근데 x자리에 t를 넣으면 되니까 2의 t승, 요게 기울기. 그리고 점좌표는 x 빼기 t, 그 다음에 플러스 2의 t승 마이너스 1, 요렇게 되겠네, 그죠? 자, 그러면 정리 한번 더 해주면 2의 t승에 곱하기 x, 자, 그리고 마이너스 t 곱하기 2의 t승 플러스 2의 t승 마이너스 1. 자, 요 부분이 바로 뭐? 이게 b의 y좌표가 되겠네, 그죠? B점의 y좌표. 자, 요까지만 구하고 문제에서 지금 넓이 st라 그랬어. AOB 요렇게 삼각형이네, 그지? 그럼 요렇게 삼각형은 OB의 길이가 이게 밑변이 될 것이고, 그리고 A점의 x좌표가 이게 높이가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ST를 구합시다. ST는 2분의 1에 곱하기 밑변은 OB, OB의 길이, B점의 y좌표인데 y좌표를 그대로 쓰면 안 되지, 그지? 자, 요건 부호 바꿔서 t, 2의 t승 마이너스 2의 t, 그 다음에 플러스 1 요렇게 잡아. 자, 그리고 곱하기 뒤에는 <clears throat> A점의 x좌표가 바로 높이가 되니까 t라고만 두면 되네, 그지? 그럼 이제 ST 함수식이 만들어졌네, 그지? 자, 요렇게 돼 있을 때 요걸 가지고 지금 문제에서 S'1을 구하라 그랬거든? 그러면 그대로 미분합시다. 건드리지 말고. 자, S'-t는 자, 이놈하고 이놈하고 미그금이, 그지? 곱미분. 자, 2분의 1은 앞으로 완전 내밀고 곱미분합시다. 자, 곱미분해주면 앞에 거 미분하면, 아이고 복잡다. 자, 벌써 t 곱하기 t, 2의 t승이라는 거 요것도 곱미분해야지, 그지? 그러면 요거는 2의 t승 플러스 t 곱하기 2의 t승 마이너스 2의 t승, 그리고 1은 사라지고 곱하기 t. 자, 플러스. 자, 이번에는 원래식 t 곱하기 2의 t승 마이너스 2의 t승 플러스 1은 내비두고, 그리고 뒤에 것만 미분하면 되니까 곱하기 1. 요렇게 끝나네, 그죠? 그럼 구하고자 하는 S'1은 2분의 1에 안쪽 괄호에서 2의 1승이니까 2 플러스 2 마이너스 2 거기에 곱하기 1, 그 다음에 플러스 2 마이너스 2 플러스 1 그리고 곱하기 1. 자, 요런 식으로 계산되겠네, 그죠? 그러면 이제 요걸 다 계산해 주면 돼. 그러면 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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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리고, 그러면 남는 건 2 플러스 1이니까 구하고자 하는 S prime 1의 값은 2분의 2 플러스 1. 자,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면 된디.